어, 그러면은 잠시만요.
그러면 그냥
그러면은 제가 부탁했습니다. 핸드폰 다 집어넣으세요. 이제는.
왜요, 왜요?
어, 이제 핸드폰.
왜, 왜, 왜요?
호응이 없잖아요. 전부 다 이렇게 촬영하시느라고 호응이 없어요.
아, 아, 네.
자, 이제 노래 다 찍으셨죠? 찍을 만큼 찍으셨고 잠시 후에 또 뭐 시간도 있을 테니까 다 오른손 한번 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른손. 자, 아이유 씨가 상품권 세 장을 네. 아, 드리는 게 아니고요.
네네. 아, 제가 갖는 건가요?
어, 멕시카나 치킨 상품권입니다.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지금부터 아이유 씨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가위바위보랍니다.
네.
최종 우승자가, 최종 우승자가 아, 멕시카나 치킨 상품권을 아이유 씨에게 직접 무대 위에서 받아가십니다.
오.
자, 오른손 들면서 화이팅!
화이팅!
저랑 먼저 연습합니다. 저랑 먼저 연습하세요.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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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이래서 연습이 필요합니다.
응.
가위바위보를 지셨으면 손을 내려야 되는데,
<laughs> 계속.
자, 지금부터 아이유 씨와 함께 가위바위보 합니다. 오른손 들면서 화이팅!
화이팅!
한 번 더 화이팅! 자, 아이유 씨와 함께 가위바위보 합니다.
네.
똑같이 내신 분 탈락이고요. 지신 분 탈락입니다. 만약에 어, 가위바위보 하다가 손가락을 바꿀 경우 밑장 빼기로 인정해서 어, 손을 잘라버릴 수도 있어요. <laughs> 농담이고, 아이들도 오른손 드시고요. 정정당당하게 아이유 씨와 함께 가위바위보 하겠습니다. 아이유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가위바위보!
네.
네, 가위 손 내리시고요. 보재기만 남습니다. 보재기만 남으세요. <laughs> 굉장히 억울해하고 있어요, 지금 지신 분들. 자, 보재기 내신 분들만 준비!
자, 다시.
아이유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두 번 연속 주먹을 냈습니다. 가위 내신 분 손 내리세요. 예, 정정당당하게 예, 주먹 내신 분 손 내리시고요. 보재기 내신 분들만. 자, 아이유와 함께 하겠습니다. 아이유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가위 내신 분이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여, 여기 두, 두 분.
요 앞으로 나오세요. 네 분만 요 앞으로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분만 앞으로 나오세요. 네 분만. 어, 어 다섯 분인가요? 예, 됐습니다. 예, 예. 가위 내신 분들만, 예, 오른손 드세요. 오른손 드시고요. 자, 여기서 우승자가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오른손 높이 드시고 아이유와 함께하는 서바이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 딱 세 분 됐어요.
세 분.
어, 올, 무대 위로 올라오세요.
예. 세 분 올라오세요. 세 분 각자 한 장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수를 쳐주시면 박수 받을 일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아이.